프리미어 리그 십삼 라운드에서 토트넘 홋스퍼와 풀럼이 맞붙었습니다. 이번 경기는 양팀 모두에게 중요한 분수령이 될 경기로 주목받았습니다. 토트넘은 육 승 일 무 오 패로 리그 팔 위에 자리했으며 공격에서는 이십칠 득점을 기록하며 리그 상위권 팀들과 비교해도 뒤지지 않는 날카로운 공격력을 자랑했지만 십삼 실점으로 수비 불안이 발목을 잡고 있었습니다. 토트넘은 전통적으로 공격적인 축구를 선호하는 팀답게 많은 득점을 올리고 있지만 후방에서의 실수와 세트피스 수비에서의 약점이 반복되며 중요한 순간마다 실점을 허용했습니다. 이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에게 해결해야 할 중요한 과제로 남아 있었습니다. 풀럼은 오 승 삼 무 사 패로 리그 십이 위에 위치했으며 상대적으로 수비 안정성을 기반으로 승점을 쌓는 팀이었습니다. 풀럼은 십칠 실점으로 중위권 팀 중에서도 단단한 수비를 보여줬으나 공격력에서는 부족한 모습을 보이며 한 골차 승부에 많이 의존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단단한 수비 조직력과 끈질긴 경기 운영이 강점이지만 공격에서의 창의성과 날카로움 부족은 풀럼의 한계로 지적되었습니다. 이러한 양팀의 스타일은 이번 경기를 흥미롭게 만들었습니다. 토트넘은 손흥민을 중심으로 공격을 풀어나가며 풀럼의 수비를 공략하려 했고, 풀럼은 견고한 수비로 버티면서 역습과 세트피스 상황에서 득점을 노릴 것으로 보였습니다. 경기를 앞두고 발표된 라인업에서 토트넘은 흥미로운 변화를 선보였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오랜만에 최전방 원톱 공격수로 나섰으며 그의 양옆에는 베르너와 존슨이 배치되었습니다. 중원은 비수마, 파사르, 매디슨으로 구성되어 공격과 수비의 연결고리 역할을 맡았으며 후방에는 포로, 드라구신, 벤 데이비스가 자리했습니다. 골문은 포스터 골키퍼가 지켰습니다. 손흥민이 원톱으로 나선다는 것은 단순히 포지션 변경 이상의 의미를 지녔습니다. 그는 그동안 측면 공격수로 주로 활약했지만 원톱에서는 그의 포스트 플레이와 지능적인 움직임, 그리고 공간 창출 능력이 더욱 강조됩니다. 손흥민이 최전방에서 얼마나 팀 공격을 이끌고 상대 수비를 흔들 수 있을지가 이번 경기의 핵심 포인트로 떠올랐습니다. 경기 시작과 동시에 토트넘은 공격적인 자세로 경기를 풀어갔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최전방에서 적극적인 전방 압박을 통해 상대 수비진의 실수를 유도하며 초반부터 날카로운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초반 십 분 내에 두 차례 결정적인 찬스를 만들어냈는데 첫 번째 장면에서 베르너가 손흥민의 움직임을 감지하고 절묘한 스루패스를 연결했으나 손흥민의 슈팅이 풀럼의 레노 골키퍼에게 막히며 선제골로 이어지지 못했습니다.
이 장면은 손흥민이 최전방 원톱으로 나서면서 보여준 움직임의 위협성을 잘 드러냈습니다. 하지만 오랜만에 원톱으로 나선 탓인지 슈팅 감각이 다소 둔탁해 보였고 이를 통해 결정적인 찬스를 놓치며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측면에서는 존슨의 부진이 뚜렷했습니다. 그는 몇 차례 크로스를 시도했으나 정확도가 크게 떨어졌고 결과적으로 중요한 공격 기회를 날리는 장면이 반복되었습니다. 특히 손흥민이 뒷공간으로 뛰어들며 절묘한 위치를 잡을 때마다 존슨이 이를 놓치는 모습은 팬들의 탄식을 자아냈습니다. 존슨은 또한 불필요한 슈팅 선택으로 공격 흐름을 끊는 장면을 여러 차례 연출하며 그의 결정력 부족과 판단력 미숙이 팀 공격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중원의 매디슨 역시 이날 경기에서 기대에 미치지 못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손흥민이 공간으로 침투하며 손을 들어 명확한 패스 요청을 보냈지만 매디슨은 이를 무시하거나 패스 타이밍을 놓치는 장면이 자주 나왔습니다. 매디슨은 이날 경기에서 단 한 차례의 키패스를 기록하며 경기 운영에서 아쉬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이는 그가 팀 공격의 중심 역할을 맡기에 아직 부족함이 있음을 보여준 사례로 평가됩니다. 반면 후방에서는 드라구신과 포로가 비교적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며 수비진의 중심을 잡았습니다. 드라구신은 공중볼 경합에서 강한 모습을 보였으며 상대의 롱볼을 효과적으로 차단하며 후방에서의 안정감을 더했습니다. 또한 그의 롱패스 능력은 토트넘의 공격 전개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후반전에서도 손흥민은 팀의 공격 중심 역할을 이어갔습니다. 오십삼 분 그는 매디슨에게 정확한 패스를 연결하며 공격의 시작점을 만들었습니다. 매디슨은 이를 베르너에게 전달하며 측면을 활용한 와이드한 공격 전개를 시도했습니다. 손흥민은 동시에 상대 수비진의 시선을 끌어내며 공간을 창출했고 이로 인해 존슨이 마크에서 벗어나 프리 찬스를 얻었습니다. 베르너의 패스를 받은 존슨은 이 찬스를 살려 득점에 성공하며 토트넘이 일 대 영으로 앞서갔습니다. 이 장면은 손흥민의 지능적인 움직임과 뛰어난 위치 선정 능력을 잘 보여줬습니다. 그는 직접적인 득점에 관여하지 않았지만 상대 수비진의 균형을 무너뜨리며 동료들에게 득점 기회를 만들어냈습니다. 그의 이런 전술적 기여는 팀의 공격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하지만 토트넘의 리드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육십칠 분 풀럼의 케니가 동점골을 기록하며 경기는 다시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 이 과정에서 토트넘의 수비 집중력이 떨어졌고 풀럼이 이를 놓치지 않고 득점으로 연결했습니다. 이후 토트넘은 추가 득점을 위해 다시 공격적으로 나섰지만 결정적인 찬스를 만들어내지 못했습니다.
매디슨과 포로는 프리킥 상황에서 주도권을 두고 충돌하며 팀워크 문제를 노출했습니다. 매디슨이 찬 프리킥은 수비벽에 막히며 또 한 번의 기회를 날렸고, 이는 매디슨의 경기 운영 능력 부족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으로 남았습니다. 경기 막바지, 손흥민은 날카로운 크로스를 통해 마지막 찬스를 만들어냈으나 상대 수비수에게 차단되며 경기는 일 일 무승부로 종료되었습니다. 손흥민의 크로스와 움직임은 훌륭했지만 팀 전체적으로 마무리 능력이 부족했던 점이 뼈아팠습니다. 이번 경기는 토트넘에게 승리의 기회를 놓친 아쉬운 경기로 남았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최전방에서 포스트 플레이, 공간 창출, 전술적 움직임 등 여러 면에서 팀의 중심 역할을 훌륭히 수행했습니다. 득점을 기록하지는 못했지만 그는 동료들에게 찬스를 만들어내며 자신의 가치를 입증했습니다. 그러나 팀 동료들의 부진이 아쉬웠습니다. 존슨은 결정력 부족과 부정확한 크로스, 매디슨은 팀 플레이 부족과 경기 운영 미흡으로 비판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특히 매디슨이 손흥민의 뚜렷한 패스 요청을 무시하거나 타이밍을 놓치며 찬스를 날린 점은 큰 아쉬움으로 남았습니다. 수비에서는 드라구신과 포로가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며 팀의 수비를 이끌었고 골키퍼 포스터는 여러 차례 선방을 기록하며 믿음직스러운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나 수비와 공격의 균형이 맞지 않았고 공격에서의 마무리 부족이 승리를 놓치는 원인이 되었습니다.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다음 경기에서 매디슨 대신 세세뇽 같은 새로운 옵션을 고려하거나 손흥민 중심의 더욱 유기적인 전술 변화를 통해 팀의 완성도를 높여야 할 것입니다. 또한 선수 간 커뮤니케이션과 협력을 강화해 이번 경기에서 드러난 문제들을 해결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손흥민과 토트넘이 다음 경기에서는 더욱 단단한 조직력과 효율적인 경기력을 보여주길 기대합니다. 이번 무승부를 통해 얻은 교훈을 바탕으로 앞으로 더 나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